자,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들의 요청에 의해서 슈카쌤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슈카쌤! 제가 오늘 축구 경기 대표팀 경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상암으로 안 가고 열로 왔습니다.
네. 네, 역시 쓰지 못할 드립을 역시. <laughs> 자, 오늘의 슈카쌤의 주제는 요즘에 문제가 되고 있는 주식가격 하락.
제가 맞췄죠?
뭘, 뭘.
제가 맞췄죠?
네가 도대체 뭘 맞췄어? 요즘에 가장 많이 얘기되는 게 우리가 가장 많이 샀던 엔비디아가 요즘 안 좋아. 엔비디아를 포함해서 에이아이. 과연 에이아이 시대가 지금이냐? 아니면 나중이냐? 에이아이는 요즘 표현으로 버블이냐? 닷컴 버블 때 코스닥이 이렇게 올랐다 빠졌잖아요. 여기가 이천칠백인가? 코스닥 이천칠백 년까지 올랐어요. 지금 코스닥이 칠백팔십.
칠백이지요?
이게 이천일 년입니다. 이천일 년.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지금 근데 이때가 닷컴 버블이었어요. 그러니까 버블인데 이 미래가 안 왔냐? 왔죠. 나스닥 차트를 그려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나스닥의 닷컴 버블이 이거예요. 무슨 소리예요? 한 십 년 정도 일찍 왔어요. 언제나 돈은 빠르기 때문에. 그리고 나스닥의 이 수많은 기업들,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메타, 구글, 전 세계 일 등부터 뭐 한 오 등까지 있는 거의 모든 기업들이 옛날에 꿈꿨던 기업들이에요. 야, 혹시 인터넷 이게 빠르면은 주문이 되지 않을까? 배달이 되지 않을까? 영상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여기 있는 전 세계 탑 텐에 있는 기업들 거의 대부분이 이때 꿈꿨던 기업이 됐어요. 자, 근데 다시 이때로 돌아간 겁니다. 우리가 지금 꿈꾸는 에이아이가 해줄 것 같은 많은 것들, 그럼 과연 역사가 이렇게 반복이 될 것이냐? 아니면 이 통신의 발전은 십 년이 걸렸는데 에이아이의 발전은
십 년이나 걸리지 않을 수도 있죠.
옛날에 제 궤도 씨가 저한테 얘기한 게 있어요. 에이아이는 강연하기가 너무 힘들다. 왜냐? 맨날 바뀌어서. 이 시점에서 강연을 하려고 강연 날짜를 잡아. 그리고 한 달 뒤에 이렇게 갔어. 지금 자기가 준비한 강연안이 옛날 강연안이 돼버려요. <laughs> 강연안을 계속 바꿔줘야 돼. 자, 그래서 이게 버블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다만 에이아이는 우리의 생각보다 발전 속도가 훨씬 빠르다. 그리고 자, 원래 이렇게 한번 밑밥을 깔면은 지금쯤 감이 오셨어야죠. 에이아이의 발전을 몸으로 느껴드리기 위해서 마루타입니다.
몸으로요?
뇌 이식하나요?
몸으로! 현대판 에이아이는 대부분 뭐예요? 엘엘엠이에요.
뭐, 나 노예 쓰는 줄 알아.
<laughs> 무슨 소리예요, 노예라니. Large Language Model, 거대 언어 모델. 이 Large Language Model도 옛날에는 오픈에이아이 하나였죠. 하나라기보다 가장 잘 나갔는데 요즘엔 경쟁자들이 막 등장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 수많은 엘엘엠 모델과 함께 에이아이 여행을 떠나볼 겁니다.
챗지피티랑 떠나는 여행.
챗지피티하고 비슷한 엘엘엠 모델을 모두 다 사용할 수 있는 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 손을 잡았거든요. 에스케이티의 에이닷이라는 에이아이인데요. 안에 들어가 보면 오픈에이아이, 퍼플렉시티, 뭐 무슨 에이아이, 무슨 에이아이 이걸 다 사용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무슨 유튜버입니까?
출산율 유튜버.
에헤이! 제가 많이 하는 주제가 있죠?
아, 생물 유튜버.
생물 유튜버입니다. 생물을 보러 갈 예정입니다. 가면은 그 애벌레들 볼 수 있습니다.
아, 너무 안 가고 싶습니다.
바로 우리 조회수 잘 나올 만한 곤충 생물 볼 수 있는 곳이 있을까?
곤충이요?
나온다 나온다. 덕천 곤충 영농조합.
어, 제주도.
제주도 땡이고요, 땡이고요. 에이아이가 경제관념이 없구만. 자, 그래서 이렇게 물어보면서 여행을 떠날 겁니다. 에이아이가 선택한 길로, 요즘 에이아이 내비도 됩니다. 에이아이가 선택한 길로 가고 질문도 에이아이한테 하고 먹는 것도 에이아이가 고른 맛집으로 먹겠습니다.
근데 에이아이가 정해주시면 되지 왜 곤충은 왜
네. 여러분들 질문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질문을. 야, 야 예를 들면 호박벌의 다른 이름은 무엇일까요?
곤충은 왜 정해주셨나요?
진짜 물어보면 안 돼요, 안 가고?
그리고
좋은데요?
몸으로 느끼는 자, 그런 여행, 에이아이 여행 출발.
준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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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하님! <laughs> 뭐 하십니까?
네?
뭐 하시냐고요?
짐 나르고 있잖아요.
오늘 짐 이렇게 왜 이렇게 많아요?
아, 오늘 뭔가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근데 우리 여행 가는 날이잖아요.
그 여행하면은 노래가 빠질 수 없잖아요. 잠깐 차에 들어가 보실래요? 근데 이거 에이닷으로 노래 하면은 노래 들을 수 있대요.
응. 응. 여기 뮤직 에이전트가 있어요.
곤충을 보러 갈 때 듣는 노래 추천 하나 해줘.
오!
오,
다 좀 제가 좋아하는 노래인데?
여름아 부탁해? 벌써 일 년?
여름아 부탁해. <laughs> 저기요.
콧물 나왔어. 아, 근데 빨리 짐이나 싸. 짐 빨리.
아니 그러니까 대표님 오시려면 빨리 해야 돼.
응. 어디 가십니까?
우리 어디 가냐?
<laughs> 어, 대표님이 어제 곤충 보러 가자고 하셨잖아요.
야, 거의 몇 시간 걸려?
이거 에이닷으로 한번.
화담숲 가는 가장 빠른 길 좀 알려줄래? 이게 떴습니다. 어, 한 시간 일 분 됐어.
어, 길까지 이렇게.
예, 바로 티맵으로 연결이 돼서 이제 요 동선을 따라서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곤충박물관 가시죠.
안 더우시죠?
덥지는 않아요.
자리는 괜찮으신가요?
예.
상무님 아침 루틴이 어떻게 되세요?
일어나면 우선 전날, 전날 이제 미국 주식부터 쫙 보죠. 지수부터. 그 다음에 저희 호주분의 컨디션을 이렇게 쓱 봐요. 그래서
옛날에 그 호주 할 때 그 호주요?
아, 호주는 아니구나. 세대주분. 그래서 어쨌든 그 다음에 이제 한국 주식 헤드라인 같은 거 쭉 보죠. 경제지에서도 저 하단 기사들이 있어요. <laughs> 그거, 그거 봐요.
아.
하단 기사에 뭐 어디가 파산했다더라 이런 거 나오거든요. 주로 안 좋은 기사.
음.
그런 걸 보면 실제로 돌아가는 걸 알 수 있죠.
아.
요즘 에이아이는 이런 됩니다.
터널 방면 우회전하세요.
추천 종목이 뭐였지?
삼성전자입니다.
지금 삼성전자 얼마야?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백 원 내렸습니다. <laughs> 마이너스 영 점 이칠 퍼센트. 지금 코스피 주가지수 얼마 올랐어? 오, 영 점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오.
오.
근데 삼전은 떨어졌어.
네.
어.
오를 여지가 있는 거죠.
있는 거죠?
아, 오를 여지가 있는 거야?
있는 거죠?
우리, 우리가 사용하는 에스케이 에이닷 거기도 지금 large language model 들어가 있잖아요.
네.
눌러보면은 multi model이 가능하거든. 챗지피티를 쓸래, 퍼플렉시티를 쓸래, 뭐를 쓸래 선택할 수가 있는데, 챗지피티는 보통 조금 더 많은 걸 얘기해주고 대신 이제 hallucination이 좀 있을 수 있고, 퍼플렉시티 같은 경우에는 아마 그런 걸 좀 줄이려고 노력했을 거예요. 그래서 출처가 확실한 그런 것만 보여주죠.
음.
그래서 선택해서 볼 수 있어요. 에이닷에 들어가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따로따로 구독하면 네.
돈 엄청 들어요. 여러 개를 분산해서 이거는 여기서 검색하고 여기서 검색하고 그러거든요. 그럼 나중에 이 자료를 내가 어디서 검색했는지, 근데 에이닷은 다 몰아놨으니까 한꺼번에 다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아, 기억이 안 나는구나. 네. 네.
그런 건 좋은 것 같아요.
자, 여러분 화담숲이라는 데 왔습니다.
근데 이렇게 평일에 여는 데가 곤충박물관이 거의 없더라고요.
아, 그 와중에 여기를 찾을 수 있었던 거는 한번 오신 경험이 있었던 거 아닙니까?
네. <gasps> 그때요?
그 친구한테 우리 편지 한번 보내볼까? 자, 눈, 눈, 눈 가려드리겠습니다. 눈 가려드리겠습니다.
잘 있니? 미국에 있다는 소식은 잘 들었어.
미국에 가셨어?
<laughs> 네.
아, 시련의 아픔을 견디지 못하고 미국에 간 우리 친구.
심지어 현재 근황까지 알고 있잖아.
자, 여러분 여기 편말이 하나 있는데, 자, 도토리 거위벌레가 뭐냐? 얘예요, 얘. 키위벌레처럼 생기네. 도토리 나무가 도토리가 파랗게 맺히잖아요. 그럼 얘가 와서 도토리에 구멍을 뚫어. 요 입으로 드릴처럼 도토리에 구멍을 뚫습니다.
거기다 밀어 넣어요? 뭐를?
그 다음에 엉덩이 있는 데서 알을 낳아서 도토리 안에다 밀어넣어. 그럼 여기에 이제 어 도토리 안에 자기 알이 있잖아요.
아, 아래요? 네.
근데 얘가 공중에 달려 있으면은 추워서 못 버틸 거 아니야. 나중에 겨울 오니까. 그래서 놀랍게도 도토리 줄, 도토리 나무 줄기를 깎습니다.
잘라.
이 요 톱 같은 입으로 잘라요.
뭘? 진짜 힘들겠는데.
두 시간씩 잘라. 그래서 바닥에 떨어지면은
그러면 거기서 부화하는 거예요?
이 안에서 부화해서 애벌레가 도토리 알을 먹은 다음에 나와서 땅 파고 들어가요. 나와서 땅 파고 들어가려면은 땅에 있어야 되니까 이걸 잘라서
진짜 신기하다.
근데 그 이거 왜 어떻게 알아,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그냥 알고 있는 거예요.
교과서에 분명히 안 나왔거든?
아니, 이런 거 찾아보, 이런 거 찾아보는 재미로 하니까.
신기하네. 찾아본다고?
찾아봐.
찾아보는 게 이상하지, 사실, 그죠? 응? 아닌가? 나도 외계인 찾아보는 거랑 비슷한 건가?
아, 그, 그렇네. 서로 닮으셨네.
이상하게 땡기거든.
어, 저기 대표님 닮은 친구가 하나 있네요.
호랑이요?
아니요.
어?
아르마딜로.
거의 나다야. 여기 있네, 여기 있네.
타도 되는 건가?
거의 똑같이 생기지 않았습니까?
대표님!
여기죠, 여기, 여기.
다 따로따로 다니시면 안 돼요.
아, 이거
자, 곤충 생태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나비가 날아다닌다. 오, 나비 날아다닌다. 보이십니까?
그래서
나비가 날아다니는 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어, 짝짓기 한다.
<laughs> 그 저런 것만 보고.
짝짓기 한다, 짝짓기.
나비가 체내 수정을 해?
짝, 짝짓기. 짝짓기 하는 중 아닙니까?
어, 진짜 나비네?
오, 그러네.
약간 모형 같아.
그러네.
이 자식들.
부러워요?
아, 아니야, 아니야.
근데 나비가 난 체내 수정한다는 생각을 한 번도 안 했는데, 물고기 같은 경우는 이제 세, 체외 수정을 하는데.
근데 한 마리가 계속 이게 짝짓기 할 때 날개를 이렇게 움직이네요. 신기하다.
어? 더 이상 코멘트하지 않겠습니다. 뭔가 날 엮으려고 방금 했던 것 같은데 <laughs>
아, 제가 암살 시도하는데 잘 안 되네요. <laughs>
참았어.
대표님, 지금 나비인지 대표님인지
장자지몽.
구분이 안 되죠?
구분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저의 몸짓 하나하나 나빌레라라 그러죠. 나빌레라.
아, 그 말이 거기서 나왔군요.
나빌레라. 어머. 나빌레라. 어머. 여기 있다. 이게 우리나라에서 제일 유명한 곤충. 장수풍뎅이.
장풍.
장풍 위에 있는 애. 저게 수컷입니다.
우와, 근데 이거 잡기 진짜 어렵잖아.
뿔.
이게 사슴벌레는 많아도 이건 진짜 별로 없어가지고.
음, 맞아. 얘가 싸움 잘해요. 근데 얘들 번식은 어떻게 하나? 얘, 얘들도 알랐나?
어, 에이닷 물어봐야겠다.
아.
여기 뒤지면 있을 거예요.
오, 애벌레가 있어?
우와, 우와, 찾아볼 수 있대요.
오, 이거 만지려고? 오, 징그러.
만, 만져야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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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왜?
생각보다 커.
귀엽잖아. 왜 이렇게 커?
사람 손을 이렇게 타도 되나?
아이 그럼 물론 금방 넣어놓을 거니까 여기 만지라고 돼 있는 건데.
나는 만지고 싶지 않아.
완전 귀엽죠? 여기 배에 차 있는 게 똑밥이에요. 똑밥.
톱밥?
나무 썩은 거.
경우님한테 한번 갖다 대주실래요?
아, 제가 가져갈게요, 그냥.
어, 그러니까 떨어, 떨어뜨리면 안 되니까 여기 위에서.
네. 오, 얘 근데 좀 징.
만, 살짝 만져봐. 세게 잡으면 안 돼. 어, 세게 잡으면 안 돼.
어, 손 부들부들 하는 거 보세요.
어, 그래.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미안하다. 애벌레야, 미안해. 애벌레야, 미안해. 놀지, 놀라지 마, 놀라지 마. 오늘 언니가 컨진이 안 돼. 컨진이 안 돼. 자, 이제 자네야, 얘 찍어주세요.
아, 아, 네.
자, 손. 자, 이제 손에 올려보자.
아, 이거 안, 아, 아, 근데, <laughs> 진짜.
야, 왜 안 돼, 진짜.
아, 근데 진짜 안 돼.
야, 진짜 안 돼.
아, 너무 싫어요.
아, 저게 약점이네. 앞으로 말 안 들을 때마다 벌레를 한 마리씩 던지는 거야.
<laughs> 애벌레 키울까 봐요, 저희 회사에서.
야, 애벌레. 응, 아니, 애벌레 귀엽기만 한데. 저 어디 갔어?
도망갔어.
대표님, 요새 부쩍 여성 팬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
어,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그동안은 그 비주얼로 승부를 안 했는데 요즘 조금 얼굴을 비추기 시작하니까 예, 좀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시죠. 네, 빨리 타세요.
자꾸 악플이부터 어?
대표님 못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
너 얼굴 믿고 요즘 자료 그렇게 부실하게 준비하냐 뭐 이런 거.
대표님 앞에 잘 보고 걸으세요.
아 참. 뒤에 타도 되나? 저 뒤에 타도 되나요?
네.
아싸, 뒷칸 진짜. 어, 모노레일 출발합니다.
저희 슈카 친구들만 탔어요.
야.
대표님에게 엄청난 희소식.
아무 말도 못하고 갈 뻔했는데. <laughs>
가을에 오면 여기가 다 단풍일 거 아니야.
네.
와, 좋다. 근데 예약, 예약해야겠다.
가을은 그래서 예약이
이야, 장난 아니다 진짜.
나중에 이걸로 뭐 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뭐야?
저, 저격하려고.
아니, 뭐 어떻게 저?
연예인들을 이렇게 보면 이제 쉬셔도 된다.
아, 아.
바로 담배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laughs> 어떻게 상무님 연예인 병 걸리신 거 아니에요?
아, 옛날에, 옛날. 아, 난 아니야. 난 아니야. 왜 그래? 난. 우와, 뭐 갑자기 늘었어. 저렇게 많이 타는 거였어? 사람이? 그래요? 왜냐면 대충
이, 이 근처 맛집 좀 알려줘. 구자리 얼큰이 손칼국수.
리, 얼, 얼큰이 저, 저는
오케이, 얼큰이 손칼국수로.
둘의 의견, 의사도 물어봐야.
예, 안 물어봐도 됩니다. 어차피 돈 내가 내가니까 돈 내는 사람 맘이죠? 아이고, 요거 이렇게 찍으면은 바로 길찾기로 연결되니까. 자, 에이닷 고마워요. 구자리 얼큰이 손칼국수 let's go.
바로 티맵으로 연결됩니다.
저희가 또 식당에 식당에 왔는데 대표님이 저희
밥 먹으러 왔는데요. 또 상무님이랑 들어가셨어요.
아이고
들어가는 거 좀 찍어야 된다고.
너무 뚝 끊기는 영상이 되지 않을까 저희가 이렇게 담아봅니다. 여기는 두둥 얼큰이 손칼국수예요.
자, 먹읍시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집에 계신 분
건더기는 건져 먹으면 된대요.
네. <laughs>
마지막에 볶음밥도 해준대요.
네, 에이아이로 정말 생각 없는 피들은 추천 여행 떠나도 될 것 같아요.
아니, 우리 다 이엔에프피잖아요.
아, 그러네. 어쩐지.
계획 없이 온 거예요, 우리?
아니요, 저희는 해야죠. <laughs>
저는 이엔에프피가 아니라 이엔에프 사장.
이엔에프피 직원.
얘네 바빠. 아빠는 동선을 다 미리 파악하고 있죠.
음.
자, 찍는다.
네.
자, 이렇게 에스케이 에이닷 에이아이와 함께하는 여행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에이아이를 통해서 여행지도 추천을 받고 맛집도 추천을 받았는데 어때? 맛있었습니까?
네.
네. 오늘 여행 어땠어요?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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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추억이 새록새록하지 않습니까?
새로운 추억도 그다지 좋진 않죠?
자, 알겠습니다. 저희 여행은 여기서 마, 마무리 짓고 다음에는 더 예쁘고 더 좋은 곳으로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학습 능력.
오, 오,
<laughs> 곽튜브가.
음.